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.
Hi, 미스터 Kim.
선생님.
아니.
Sup.
five, six, seven.
너는 왜 마이도 안 입고 와서 그래?
아, 오늘 급식 뭐 나와 그래서?
Spaghetti.
여보세요?
김치찌개.
나는
해찬? 근데 우리 오늘 반장 뽑기로 했잖아.
영어, 영어로 해줘.
Today 캡틴 뽑기 데이.
일기장.
이건 벌칙 올려야 된다고 생각해.
아, 근데 해찬이 왜 울어?
아, 너무 슬프잖아, 쑥가.
쑥가 쑥가.
해찬아, 해찬아, 너 이번엔 너무 심했다. 해찬이, 해찬이도 다섯 개 다 채웠어.
막 이렇게 어려운 거였나? 웃음 참.
잘 지키자, 알았지?
아,
자, 다음 일기장 읽을게. 내가 함께한 것이 감사했다. 고민 중이다. 어떤 장면을 바탕화면으로 바꿀지 어떤 게 좋을까? 자, 해찬이 추가 설명.
폰 바탕화면을 고민하고 있는데 볼뽀뽀 장면으로 할지 쓱까주세요 장면으로 할지 고민 중이야.
음. 어, 둘 중에 하나?
추천 좀 해주겠니?
야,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.
제이디, 제이디.
아, 그래?
제이디가 뭐야?
제이디 종아리 던지기.
아.